고대 중앙정부는 역사적으로 메소포타미아 문명에서 발전한 수메르 문명의 도시국가들에서 그 기원을 찾을 수 있습니다. 메소포타미아는 오늘날 이라크 지역에 위치하며 인류 최초의 문명이 발생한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약 기원전 3000년경 수메르인들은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 사이의 비옥한 초승달 지대에서 농업과 상업을 중심으로 하는 도시국가들을 발전시켰습니다. 이러한 도시국가들 중 하나가 바로 우르, 우루크, 라가시와 같은 도시들입니다. 이 도시국가들은 독립적으로 운영되었지만 각 도시국가의 중앙에는 왕루갈과 같은 강력한 지도자가 존재했습니다. 왕은 단순히 군사적 지도자일 뿐만 아니라 신과 인간을 연결하는 종교적 중개자 역할도 했습니다. 이는 정치와 종교가 긴밀하게 연결되어 중앙정부의 권위가 신성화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수메르 문명의 도시국가들은 관개 농업 시스템과 같은 대규모 공공 프로젝트를 통해 중앙정부의 체제를 강화했습니다. 이를 위해 정교한 법과 행정 시스템이 도입되었는데 대표적으로 함무라비 법전 기원전 18세기는 이러한 중앙집권적 통치의 법적 토대를 보여주는 사례로 꼽힙니다. 비록 함무라비 법전은 후기 바빌로니아 문명의 유산이지만 그 뿌리는 수메르 문명의 행정체계와 중앙정부 구조에 있습니다. 중앙정부의 개념은 농업의 발달과 더불어 필요해진 행정, 법적 체계, 종교적 지도력의 결합을 통해 수메르 문명에서 처음으로 구체화되었습니다. 이는 이후 다른 문명들 이집트, 인더스 문명 등의 중앙집권적 통치 시스템으로 발전하는 데 중요한 기틀이 되었습니다. 고대 이집트는 나일강을 중심으로 한 풍요로운 환경에서 약 기원전 3100년경 상이집트와 하이집트를 통일하면서 중앙집권적 통치 체제를 확립했습니다. 이집트의 중앙정부는 파라오라는 신격화된 군주를 중심으로 운영되었습니다. 파라오는 국가의 절대적 통치자이자 신의 현신으로 여겨졌으며 행정적, 종교적, 군사적 권력을 모두 장악했습니다. 중앙집권적 통치의 핵심은 관료제로 파라오를 보좌하는 관료들이 지방을 다스렸습니다. 주요 관료로는 세금을 거두고 토지의 생산성을 관리하는 재무장관 비스티에르, 나일강의 관개 시스템을 감독하는 기술자들, 군대를 통솔하는 장군 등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조직은 이집트의 광대한 영토를 통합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피라미드 건설과 같은 대규모 공공 프로젝트를 중앙정부의 통제하에 실행했으며 이를 통해 파라오의 권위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중앙집권적 통치체제는 나일강의 범람 시기를 예측하여 농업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이를 기반으로 부를 축적해 피라미드와 신전 같은 거대한 유산을 남기는 데 기여했습니다.
인더스 문명은 고대 이집트와는 다른 형태의 중앙집권적 체제를 발전시켰습니다. 이 문명은 기원전 약 2500년경부터 번성했으며 대표적인 도시로는 하라파와 모헨조다로가 있습니다. 인더스 문명은 이집트와 달리 왕이나 신정 중심의 통치 체제에 대한 명확한 증거가 없습니다. 대신 도시계획과 공공시설 관리에서 드러나는 체계성을 통해 집단적 통치 시스템이나 엘리트 계층의 주도적 관리가 존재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인더스 문명의 도시들은 철저하게 계획된 격자형 구조로 설계되었고 효율적인 하수도와 물 저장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문명 전역에서 통일된 도량형이 사용되었는데 이는 중앙에서 경제와 상업 활동을 철저히 통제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체계는 강력한 중앙정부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고대 이집트와 인더스 문명은 각각의 환경과 사회적 조건에 맞는 중앙집권적 체제를 발전시켰습니다. 고대 이집트는 파라오를 중심으로 종교와 정치가 긴밀히 결합된 절대적 통치 체제를 형성했으며 인더스 문명은 명확한 통치자 없이도 체계적이고 일관된 관리를 통해 사회를 유지했습니다. 두 문명 모두 중앙 집권적 통치를 기반으로 대규모 공공 프로젝트와 사회 통합을 이루었으며 이는 이들이 남긴 유산 속에서 뚜렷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